코 상담 받으러 오신 거죠?
네.
교정했으면 하는 부분이 어디냐면,
이거 하면 생길 수 있나요?
아, 제일 어려운 질문인데,
<laughs> 네.
반갑습니다. 더성형외과입니다. 여기 턱에 대시고요. 여기 하트 쳐다봐 주시면 돼요.
저는 김재호 원장이라고 하고요.
네.
코 상담 받으러 오신 거죠?
네.
본인 코에서 혹시 특별히 뭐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던가 뭐 조금 더 어떻게 개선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요?
네. 코가 좀 전체적으로 좀 작다고 소리를 많이 들었고, 밀가루 반죽에 뭐 묻혀놓은 것 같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, 코끝이 좀 뭉툭하고 콧대가 좀 낮아서.
네. <laughs> 네. 네네.
네.
혹시 원하는 코 모양이 있으세요?
좀 부끄럽긴 한데 연예인 중에 그 지창욱이라고.
이 사진만 봐도 코가 확실히 이렇게 선명하고 또렷해 보이니까 이제 남성다운 이미지가 확실히 부각되는 게 있고, 이런 이미지를 원하면은 교정했으면 하는 부분이 어디냐면, 어, 여기 일단은 이쪽 콧대가 조금 낮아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코 끝까지 조금 낮은데 코끝이 살짝 이렇게 들려 있어요.
음.
코끝을 수술하면서 이렇게 조금 내려줘야 돼요.
음.
음, 이 정도만 해도,
어, 원래 저랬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마음에 드세요?
<laughs> 네. 아, 근데 확실히 좀 시원해진 것 같아서.
아마 그리고 본인이 본인 얼굴에서 느꼈던 부분이 너무 동안이고 너무 부드러운 이미지여서 코에서만 조금 좀 또렷한 라인이 딱 생겨도 그렇게 시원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.
음. 그 혹시 이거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질문인데, 이거 하면 여자친구 생길 수 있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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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
아, 제일 어려운 질문인데, 네, 어려운 질문이어서 제가 그것까지는 <laughs> 답해드리기는 어려워요.
네. <laughs> 아,
그러면 뭐 수술 관련해서 걱정되거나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네. 제가 친구들이랑 맨날 탁구 치거든요.
네네.
근데 수술하면 탁구는 언, 얼마나 있다가.
탁구. 탁구하다가 코를 어디 부딪힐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것 같은데, 이게 뭐 복식으로 치다가 옆에 사람 채에 맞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네, 네, 맞아요.
네, 그러지만 않는다 그러면 제 생각에 한 삼 주 정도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.
요즘 인터넷 찾아보면 그 재수술 하는 사람들이 좀 많던데 괜찮을까요, 그거?
인터넷만 찾아보면 진짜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와요. 저도 이제 뭐 인터넷에 답변 다는 거 얘기 보면 코 재수술이 뭐 제일 위험하다.
그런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엄청 재수술률도 높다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.
어, 네. 네.
처음 수술할 때 그러니까 다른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을 수 있는 최대한 안전한 재료로 예쁘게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, 그렇게 안전한 방법으로 하면 인터넷에서 찾아보는 뭐 코 재수술의 원인들을 다 피할 수 있어요.
네. 무섭긴 한데 일단 잘만 되면.
네. 네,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제 상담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. 나머지 부분은 저희 실장님하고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네.